Hello everyone! 여러분 뭐 해요? 자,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과 신나고 재미있는 영문법 공부하려고 크리스틴 선생님 짠! 뭐 해요에 나타났습니다. 자, 여러분 선생님이 시작하기 전에 뭐 하나만 물어볼게요. 자, what are these? What are these? 어? 뭐라고요? That's right. These are pens. These are pens. 자, 우리 가까이 있는 여러 개의 물건을 지칭할 때 this가 아니라 these라고 해줘야 하죠. 우리 어제 배웠던 지시대명사에 관한 내용이에요. 다들 기억하고 있죠? 근데 여러분, these are my pens. These are mine. 어? 선생님이 지금 이것들은 내 펜들이에요. 이것들은 내 거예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these are my pens. These are mine. My라는 단어도 사용했고요. mine이라는 말도 했어요. 자, 이 단어들은 과연 언제, 어떻게 쓰이는 단어들일까요? 자, 이런 것들은 우리 인칭 대명사라는 건데요. 인칭 대명사는 이렇게 I, my, me, mine 격이 네 가지나 있답니다. 선생님, 인칭 대명사는 뭐고 또 격은 뭐예요? 라고 중얼중얼 하고 있는 친구들. 우리 무슨 얘기인지 오늘 다 공부해 보도록 해요. 자, 준비되었죠? 자, 그럼 우리 시작해 볼까요? Wake up, wake up, join the class and open your mouth wide. Are you guys ready? Alright, let's study grammar. 자, 여러분들 우리 본격적으로 뭐 해요? 수업 들어가 볼까요? 선생님이 오늘 인칭 대명사에 대해서 배운다고 했는데 인칭 대명사란 과연 뭘까요? 인칭 대명사는 대명사 중에서 사람을 가리키는 대명사를 말해요. 인칭에서 인이라는 단어가 사람인을 뜻하거든요. 인칭 대명사에는 1인칭, 2인칭, 3인칭 이렇게 세 가지나 있는데 1인칭은 나를 말하고요. 2인칭은 너를 말해요. 그리고 3인칭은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나와 너를 뺀 나머지를 가리키는 말이랍니다. 잘 알겠죠? 그렇다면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격이라는 것은 뭘까요?
인칭대명사에는 주격, 소유격, 목적격, 소유대명사가 있어요. 단어가 좀 어렵긴 하지만 알고 나면 너무 쉬운 문법 용어니까 다들 집중만 잘해요. 자, 주격이라는 것은 은, 는 이런 뜻으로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해요. 자, 나는, 우리는, 너는, 너희들은, 그는, 그녀는, 그것은, 그들은 이렇게 시작하겠죠? 자, 영어로 하면 어떻게? 맞아요. 나는 I, 우리는 we, 너는 혹은 너희들은 you, 그리고 그는 he, 그녀는 she, 그것은 it, 그들은 they가 되겠죠. 자, 선생님이 만드는 문장 잘 봐요. I'm 민수. 나는 민수입니다. You're Julie. 너는 줄리야. He's John. 그는 존입니다. She's Mina. 그녀는 미나예요. 자, 이렇게 주격을 사용해서 만들어줬죠. 그렇다면 우리 소유격은 무엇일까요? 소유격이란 것은 우리 소유하다란 건 가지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누구누구의 라는 뜻으로 항상 명사가 이 소유격을 졸졸졸 따라다닌답니다. 그래서 나의 my, 우리의 our, 너의, 너희들의 your, 그의 his, 그녀의 her, 그것의 its, 그들의 their이 된답니다. 그래서 나의 차 하면 my car, my car. 우리의 차, our car, our car. 너의 차, your car, your car. 그의 차, his car, his car. 그녀의 차, her car, her car. 그들의 차, their car, their car. 이렇게 누구누구의 뭐 라고 명사를 소유격 뒤에 탁 붙여서 단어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것이죠. 어렵지 않죠? 자, 우리 그렇다면 이 소유격을 사용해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봐요. 이것은 내 차입니다. 어떻게 얘기하면 좋을까요? 나의 차, 즉 my car를 써서 This is my car. This is my car. 자, 우리 다 같이 소리 내볼까요? 이것은 내 차입니다. Speak aloud. This is my car. This is my car.
잘했어요. 그렇다면 저것은 그녀의 책입니다. 한번 문장 만들어 볼게요. 그녀의는 her 이니까 그녀의 책은? 그렇죠. Her book. Her book 이 되겠네요. 그래서 저것은 그녀의 책이에요. That is her book. That is her book 이라고 문장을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다 같이 소리 내봐요. Speak aloud. That is her book. That is her book. Good job. 자, 그렇다면 우리 목적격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요. 목적격은 을, 를 이라는 뜻으로 문장에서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것이랍니다. 그래서 목적격을 말해줄 땐 영어로 어떻게 얘기해주면 좋을까요? 잘 들어보세요. 나를 me, 우리를 us, 너를 혹은 너희들을 you, 그를 him, 그녀를 her, 그것을 it, 그들을 them 이라고 얘기해주면 된답니다. 그럼 우리 이 목적격 사용해서 한번 문장 만들어 볼게요. 나는 그들을 좋아합니다. 우리 그들을 에 해당하는 단어 뭐였어요? 그렇죠. them 이었죠? 자, 이거 사용해서 나는 그들을 좋아해요. I like them. I like them 이라고 얘기해주면 되겠네요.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봐요. 나는 그들을 좋아합니다. Repeat after me. I like them. I like them. Very good. 자, 우리 한 문장만 더 만들어 볼까요? 우리는 그를 알아요. 우리는 그를 압니다. 라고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해요. 우리는 we, 알다는 know, know, 동사 know를 사용해주면 되겠죠? 그를은요? 그렇죠. Him, him이라고 하죠. 그렇다면 우리는 그를 알아요. 우리는 압니다. 그를. We know him. We know him. 이라고 말해주면 되겠네요. 자, 다 같이 소리 내봐요. We know him. We know him. 잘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마지막으로 소유대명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자, 소유대명사는 누구누구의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의 것, 우리의 것, 너의 것, 그의 것, 그녀의 것, 그들의 것 이란 말이 되겠고요. 영어로 하면 나의 것은 mine, 우리의 것은 ours, 너의 것은 yours, 그의 것은 his, 그녀의 것은 hers, 그들의 것은 theirs가 돼요. 다시 한번 나의 것은 mine, 우리의 것은 ours, 너의 것은 yours, 그의 것은 his, 그녀의 것은 hers, 그들의 것은 theirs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이 소유 대명사도 문장 속에 쏙 넣어서 연습해 봐야겠죠? 자, 간단한 문장. 이것은 나의 것이에요. 자, 우리 mine 사용해주면 되겠죠? 이것은 나의 것입니다. This is mine. This is mine. 자, 다 같이 This is mine. This is mine. 잘했어요. 그럼 이번에는 저것은 우리의 것이에요. 한번 말해보도록 할게요. That is ours. That is ours. 자, all together speak aloud. That is ours. That is ours. 와, 여러분 너무 잘하네요. 자, 그렇다면 우리 인칭 대명사를 사용해서 좀 더 다양한 문장을 만들어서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 Let's practice! 자, 여러분, 우리 뭐해요? 함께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는요, 선생님이 먼저 사진을 여러분에게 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알맞은 인칭 대명사를 사용해서 영작을 한 뒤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다들 준비됐죠? 그렇다면 첫 번째 사진 나와주세요. 와, 여기 보니까 신혜랑 해리랑 아주 다정하게 있는 사진이네요. 둘이 사이가 안 좋은 줄 알았는데 사이가 아주 좋아 보여요. 자, 우리는 그들을 알아요. 그쵸? 자, 우리는 그들을 압니다. 한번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얘기해 주면 되죠? 그렇죠. 우리는 we 이고 알다는 know니까 we know 라고 하고 우리 뒤에 그들을 이란 뜻의 목적격 인칭대명사, 즉 them을 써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we know them, we know them 이라는 문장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문장 우리 다 같이 소리내봐요. All together, speak aloud. 우리는 그들을 알아요. We know them. We know them. 잘했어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 봐요.
와, 여기는요. 아주 최신형으로 보이는 멋있는 컴퓨터가 하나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이거 여러분 거예요. 자, 이 컴퓨터는 너의 것이다 라는 문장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장 어떻게 만들어 줄까요? 먼저 이 컴퓨터는 어떻게 얘기하죠? 그렇죠. 우리 어제 배웠던 지시형용사 this를 써서 this computer 이라고 말해주면 되겠고요. 너의 것이란 뜻의 그렇죠. Yours를 붙여서 this computer is yours. This computer is yours 라고 하면 되겠죠? 자, 우리 다 같이 소리 내봐요. 이 컴퓨터는 너의 것입니다. This computer is yours. This computer is yours. 와, 잘했어요, 친구들. Great! 자, 우리 그럼 또 다음 문장으로 가볼까요? 와, 여기 보니까 잘생긴 선생님이 나왔어요. 자, 여기 선생님이 이렇게 잘생겨도 돼요? 선생님은 만약에 선생님의 선생님이 이렇게 잘생기면 공부 진짜 열심히 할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때요? 자, 그렇다면 우리 선생님은 잘생겼습니다. 나의 선생님은 잘생겼어요. 라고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나의 선생님, 나의 란 뜻의 소유격 인칭 대명사 my를 써줘야겠죠? 그래서 나의 선생님은 my teacher이 되겠고요. 잘생긴 이라는 뜻의 handsome을 사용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나의 선생님은 잘생겼어요. My teacher is handsome. My teacher is handsome. 이라고 문장을 만들 수 있겠죠? 그럼 우리 이 문장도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봐야겠죠? 자, 다 같이 나의 선생님은 잘생겼어요. My teacher is handsome. My teacher is handsome. Very good. 자, 그럼 우리 여러분 한 문장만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사진 보도록 하고요. 이번에는요. 자, 아이들이 있고요. 또 엄마가 나와 있어요. 자, 이번에 우리 이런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녀는 그들의 엄마입니다. 라는 문장이 말이에요. 자, 이 문장 여러분 잘 만들어 줄 수 있어요? 그녀가 주어예요. 자, 여러분 그녀는 이라고 얘기할 때 she라고 말하는 거 모두 잘 알고 있죠? 그렇다면 그들의 는 뭘 써주면 되죠? 그렇죠. 그들의 소유격 their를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그들의 엄마는 their mother 이 되겠죠. 자, 그럼 우리 그녀는 그들의 엄마입니다. 이 문장 완벽하게 말해줄 수 있겠네요. 어떻게? That's right. She is their mother. She is their mother. 자, 다 같이 소리 내봐요. Speak aloud. She is their mother.
She is their mother. 잘했어요, 친구들. 그렇다면 우리 writing 연습도 해보도록 해요. 자, 크리스틴 선생님이 읽어주는 대로 받아 적는 dictation 시간이 왔어요. 자, 여러분들 정철TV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은 사선지 노트 다들 준비해 놓았죠? 그렇다면 연필을 잡고 준비하세요. 자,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Number 1. 저 가방은 그의 것입니다. 한번 써볼까요? 저 가방은 그의 것이에요. 자, 어떻게 써주면 되죠? 맞아요. That bag is his. That bag is his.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또박또박 한 글자 한 글자씩. 여러분들 잘 쓰고 있나요? 자, 우리 항상 첫 글자는 어떻게? 크게. 그리고 마지막에는 마침표. 자, 다 썼으면 고개 들어서 우리 여기 자막 답 확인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잘 썼으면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number 2. 그는 내 남동생입니다. 어우, 이거 너무 쉽다. 그쵸? 우리 남동생은 어떻게? 그렇죠. brother이라고 하죠. 그렇다면 그는 내 남동생이에요. 그렇죠. He is my brother이 되겠죠. He is my brother. 한번 써보도록 해요. 자, 한 번 더 읽어줄게요. He is my brother. 또박또박 잘 적어줘요. 자, 여러분 잘 썼다고요. 그러면 우리 정답을 확인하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 봐요. 자, 다음 문제 number 3. 그들은 우리를 도와줍니다. 라는 문장을 적어보도록 해요. 자, 우리 도와주다는 That's right, help. Help 라고 얘기를 하죠. Help. 자, 그러면 그들은 우리를 도와줘요. They help us. They help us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자, 이 문장 우리 또박또박 적어줘요. They help us. They help us. 자, 여러분 마지막 문장까지 힘내서 적어주세요. 자, 여러분 다 썼으면 우리 맞게 썼는지 답 확인해 봐야겠죠? 자, 여기 아래 자막을 확인하고요. 혹시라도 틀린 데 없나 잘 보세요. 자, 친구들 틀린 거 혹시 있었어요? 그렇다면 표시해놨다가 우리 몇 번씩 다시 쓰죠? 맞아요. 5번씩 다시 써보는 거 알죠? 그래요. 우리 나중에 다시 안 틀리잖아요. 오케이? 자, 그렇다면 여러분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요. 항상 이렇게 선생님이랑 연습 많이 하면 우리 어떻게 되죠? 그렇죠. 완벽해질 수 있어요. Practice makes perfect.
자, 여러분, 우리 드디어 아는 것도 다시 체크해보는 시간, check check check, double check 시간이 왔어요. 자, 여기서는요, 우리 문장을 잘 보고 문장 안에서 우리 오늘 배운 인칭대명사 있죠? 잘못된 부분을 찾아서 알맞은 형태로 고쳐봐서 새로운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다들 준비됐죠? 그렇다면 우리 함께 첫 번째 문장부터 보도록 해요. 자, 첫 번째 문제 주세요. 자, 여기 문장이 하나 나왔어요. This computer is your 이라고 나왔는데요. 뭔가가 이상해요. 자, 우선 문장은 이 컴퓨터는 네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뭔가가 어색해요. 뭐가 이상해요? 그렇죠. Your 부분. 자, 여기 your 부분이 살짝 이상해요. 어색해요. 네 것인. 자, 누구누구의 것. 우리 소유 대명사 써주잖아요. 근데 너의 것이라는 소유 대명사는 your이 아니라 뭐예요? 그렇죠. yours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자, 이 your 부분이 틀린 것 같은데 우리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자, 정답 확인해 주세요. 역시 우리가 맞았네요. 너의 것은 your이 아니라 yours라고 얘기를 해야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 정답 문장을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 컴퓨터는 너의 것이다. This computer is yours. This computer is yours. 자, 첫 번째 문장 너무 쉽게 잘 풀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두 번째 문장으로 가볼게요. 자, 두 번째 문제 나와주세요. 여기 보니까 they're like him 이라고 나왔어요. 아무래도 그들은 그를 좋아하는 것 같아. 그들은 그를 좋아합니다라는 문장인 것 같은데요. 자, 여기 보시면 그들은 주격이에요. 자, 그들에 해당하는 주격은 their이 아니라 뭐였더라? 맞아요. they였어요. 그래서 여기 they를 바꿔주면 될 것 같은데 우리 이것도 한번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해요. 자, their이 아니라 they가 맞나요? 정답 확인해 주세요. 우리가 역시 맞았네요. 자, their 부분을 어떻게? 그쵸, 주격 they로 바꿔줘야겠죠? 자, 그러면 우리 정답 문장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해요. 그들은 그를 좋아해요. They like him. They like him. Very good. 자, 여러분 두 번째 문장도 너무 잘 고쳐줬어요. 그렇다면 우리 마지막 문장, 세 번째 문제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자, 다음 문제. I visit my uncle. 역시 이게 뭔가 틀리니까 선생님 입에서도 잘 안 나와요. I visit. 나는 방문합니다. My uncle? 내 삼촌을 방문한다는 얘기 같은데 뭐가 이상해요? 그렇죠. Mine 하면 내 것 이라는 소유 대명사잖아요. 여기는 나의 라는 소유격이 와야 되는데 말이죠. 그래서 그러면 이 mine 부분이 틀린 거겠네요. 자, mine이 어떻게 바뀌어야 돼요? 그래요. 우리 mine이 my로 바뀌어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정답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mine이 아니라 my가 맞나요? 자, 역시 우리 잘 맞춰줬네요. 자, 그러면 우리 올바른 소유격을 넣어서 한번 문장 말해보도록 해요. 나는 나의 삼촌을 방문합니다. I visit my uncle. I visit my uncle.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인칭대명사, 주격, 소유격, 목적격, 소유대명사에 관한 문제를 모두 잘 풀어줬고요. 여러분들 역시 너무 잘했어요. 자, 지금까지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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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uble check 시간이었습니다.